너만을 사랑해, 너만을 사랑해, 그게 나란 말이야.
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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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이거 누구지?
이승환
거기서 뭐.
승환.
씨 최종 버전인 거야.
예, 승환이 형. 예.
네,
와.
그러네.
네, 점점 바뀌시더라고요.
하긴.
이승환 씨가 이게 그게 옛날에 이제 뭐 데뷔 때는 그대 그 미소 그때
맞아, 맞아.
아,
이러다가 어느 순간 천일 동안 하면서 이제 응?
맞아, 맞아.
그대 그 미소 이러다가 조금 필요하는 그대 그 미소 와!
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.
그런데 요즘은 지금 우리 태호 씨가 한 것처럼 소리가 여기서 이렇게 no
막이 생겼어.
예, 이렇게
예. 그 포인트가 뭐예요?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어요?
이게 던지시더라고요.
네.
사랑을 이렇게
아.
아, 잘하네.
사랑아.
입은 크게 벌리는데 소리는 코에서 나와.
잘하네.
입도 이렇게 하시더라고요.
나만을 사랑해.
아니, 잘하네.
그러네요. 재능이 진짜 많다.
또 있어요?
진짜요?
또 보고 싶다.
<laughs>
또 네.
아, 이런 식으로 하면 10명도 할 것 같은데?
응.
예.
또 보여줘요.
그죠. <laughs> 제가 원래 양희은 선배님을
응.
예.
했었는데
예.
아.
싫어하실까봐?
제가 이것도 억지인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해봐. 아, 없지.
아니, 나는 이승환 씨 좋았어요.
아니, 좋아하는데 왜?
<clears throat> 저 산은 내게 이은이라 강이은이라고 너 이름이 뭐야?
잘하네. <laughs> 잘한다.
잘하네.
잘하는데?
아, 잘하는데, 그래.
잘한다. 와.
와, 이렇게 네.
아니, 그 심지어 이승환 선배님보다 이게 더 똑같은 것 같아.
아니, 잘하는데.
<laughs>
이제, 아니, 소리의 울림이 좋아가지고 어지간한 거 다 신문선 해설위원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
맞아요. 좋아.
아, 며느리가 밥상 들어가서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
이렇게 반응을 좋게 해주신 지 처음입니다.
아, 그래요?
그래? 아, 근데 좋은데? 왜 잘하지?
아니, 배우.